메를린 해커라고 하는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사각지대가 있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운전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운전을 할 때에 운전석에 앉아서 앞에 창문을 바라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뒤를 바라볼 때는 앞에 중앙에 거울처럼, 아, 거울이 붙어 있어서 그 거울로 뒤를 바라보고 운전을 합니다. 앞과 뒤를 바라보는 것도 있지만은 네, 운전할 때 사각지대를 알기 위해서 옆에 백미러라고 하는 것이 담, 어, 달려 있습니다. 거울이 달려 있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옆에 있는 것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비추어 보는 것이죠. 그것을 백미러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clears throat> 그처럼 우리 자신이 있지만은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 메르린 해커라고 하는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아는 것만 알고 모르는 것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를 모르고 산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전체를 보지 못하고 부분만 보고 산다 하는 거예요. 사실은 가끔 전체뿐만 아니라 부분도 볼 수 있어야 되겠는데 부분 부분을 놓칠 때가 있어서 우리는 그것을 다 알지 못하고 사는 것을 우리가 있지만은 그걸 인정하지 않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가장 심각한 말은 이겁니다. 자신을 못 본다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의 입장인가를 놓치고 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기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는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무식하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야 한다 하는 그런 말을 남기고 있는 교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요한복음 구 장에 나타난 내용에 우리에게 참 교훈을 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 여기 담겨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그 길 걸어가고 있는 사이에 옆에 앉아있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나면서부터 맹인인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제는 바라는 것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가, 지나가는데 그들에게 자기가 외치면서 구걸을 하는 것이죠. 보지는 못하니까 소리로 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에 자기에게 뭔가를 도움을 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구걸하는 그런 모습입니다만은, 그런데 제자들과 예수님이 지나가는 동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저 앉은뱅이를 향하여 궁금해하면서 시비를 거는 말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저자의 지금 앞을 보지 못하고 사는 저 맹인의 입장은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거에 대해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이야기를 우리가 이 본문에서 듣게 됩니다. 사실은 시각장애인은 앞은 보지 못하지만 그 앞을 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청각이 발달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지 못하니까 귀로 듣는 것은 아주 예민하다는 것이죠. 이제 이 예민한 가운데 네 죄 때문입니까? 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에 생각하면 그 말을 듣고 마음속에 참으로 불편한 기색이, 기색이 있었을 겁니다. 저 사람들이 지나가면 되지 왜 나를 두고 이러쿵저러쿵 하느냐라고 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은 그야 그 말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 대하여 같이 말을 섞지 않습니다. 아무 말하지 않습니다. 말이 없습니다. 그 굴욕을 당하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은 이 자를 향하여 가까이 가셔서 그의 눈을 뜨게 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베푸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소경에 눈을 뜨게 해달라고 부탁한 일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스스로 이 사람에게 가까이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잠깐 예수님이 그 곁에 가서 자, 진흙을 흙을 빚어서 그의 눈에 바릅니다. 이 사람의 입장에 생각하면 나는 멀쩡하니 가만히 있는데 어찌하여 가던 사람이 가지 않고 자기 앞에 멈춰서 진흙을 이겨서 자기 눈에 바를 수 있는가 라고 불편한 심정을 그가 노출시킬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자기 앞에서 눈에 진흙을 바르고 그분이 하는 말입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라고 하는 말을 주었다는 거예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생각하면 실로암 못이 자주 가는 것도 아니었을 것이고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자, 앞을 보지 못하니까 불편한 가운데, 그러나 앞에 있는 분이 자기 눈에 흙을 바르고 자기에게 그렇게 말했던 그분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 사람이 더듬더듬 하면서 그 실로암 못까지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 거리가 장장 상당히 건강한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시간도 삼십 분 정도라고 하는데 앞을 보지 못하니까 그는 그렇게 속도를 낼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지만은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 했으니 실로암 못에까지 찾아가서 자기의 몸을, 자기의 눈을 씻었습니다. 물로 씻을 때에 자기도 자신 깜짝 놀란 거죠. 눈을 씻겨져서 점점 이제는 흙이 떨어, 흙이 떨어지고 자기 눈이 이제는 밝게 색채가 보이는 거예요. 빨간색이 보이고 하얀색이 보이고 검정색이 보이고 깜짝 놀라면서 자기 눈이 뜨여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 자, 이런 말씀이 오늘 이 본문에 기록된 나-, 말씀입니다. 이 사람은 그 말씀을 듣고 지팡이를 들고 가서 정말로 이렇게 더듬더듬 하면서 이 가는 모습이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한 순종한 사람이다. 그거예요. 왜 이랬느냐고, 내가 어떻게 해서 갈 수 있느냐고 자기의 불편한 입장을 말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따지지도 않아요. 분석하지도 않아요. 그냥 곧이곧대로 자기에게 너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 말씀, 사실은 이 말씀하실 때에 씻으면 나을, 나을 거다라고 하는 말씀도 없습니다. 그냥 씻으라고 하는 말만 들은 거죠. 이렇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은 그 자신 스스로 자기 자신은 새롭게 눈을 뜨는 사람이 되었다 하는 그 모습이 오늘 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안식일을 너무 엄하게 지키기 때문에 눈을 뜨지 못한 소경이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만은, 그런데 이 사람은 몸에 배었기 때문에 지팡이를 짚고 이렇게 오는 그런 과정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식일에 죄를 범했다라고 시비를 걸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입장이에요. 자, 눈을 뜬 사람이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는 것, 안식일을 범한 것, 이것이 죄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들을 보면서 지탄하는 그런 모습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는 것은 너무 익숙한 것이라서, 익숙한 것이라서 눈 뜬 마음에도 지팡이를 들고 다녔던 것 같, 다녔던 것 같습니다. 너는 왜 안식일을 범하였느냐라고 하는 말을 듣는 입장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만은, 그런데 이 눈 뜬 사람은 괴로움, 괴롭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묻는 거예요. 너를, 너, 너의 눈을 뜨게 한 자가 누구냐? 그 자가 누구인지를 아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하고 있었을 때에 눈 뜨게 한 그 자가 누구인지는 내가 모르지만은, 자, 여기에요. 그 자가 예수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하는 거지요. 예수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이 눈 뜬 사람의 대답은 아주 명쾌합니다. 내가 아는 것은 한 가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은 보는 그것이다. 그거예요. 바로 그 예수가 내 눈을 뜨게 했다. 조금 전에는 내가 맹인이었다. 그러나 나를 만나줬던 그분이, 내 눈을 뜨게 하셨던 그분이 예수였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나는 이렇게 보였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을 오늘 이 본문을 봅니다. 자, 이 문제로 인해서 시비를 걸어서 출교시키겠다고 하는 말들이 여기에 주고받고 있습니다. 뭐 복잡한 말이 많지만은 이 사람의 마음에는 상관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나에 대하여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예수님, 나를 만났던 그 예수님 한 가지만 안 것이면 족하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렇고 저렇고 시비하는 것, 그건 난 별고 별로 관심이 없다. 그런 표현이 있어요. 내 눈을 뜰, 내 눈을 뜨게 하였으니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합니까? 내 눈을 뜨게 한 그 사람은, 야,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 예수 때문에 이 눈을 떴습니다. 맹인이 되었다가 눈을 뜬 사람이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분명히 만난 사람은 할 말이 있어요. 내가 조금 전까지는 몰랐으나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지금 달라지는 내 모습을 말하는 그 사람.
성경의 사도 바울이는 그, 그 고백을 하는 거죠. 서신에 보면 여기저기서 나는 지난날에 율법주의자였고 바리새파로 살았지만은 나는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 예수를 통해서 나는 이런 사람이 있다고 고백하는 내용을 우리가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예요. 오늘 또 마찬가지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삽니다만은 마음이 혼란해지고 생각이 여러 가지로 복잡한 이것이 왜 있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오직 우리에게는 딱 한 가지. 내가 예수를 만난 그 한 가지, 이 한 가지를 소중하게 여기는 이 맹인처럼 말입니다. 그것이 오늘 현대인들에게도 그것이 있다 한다면 내가 아는 것 한 가지, 내가 아는 것 한 가지, 이것이 있습니다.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 맹인임에도, 맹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구걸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서 당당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저하지 않습니다. 눈을 뜨지 않았을 때보다는 눈 뜨고 더 당당해졌습니다. 눈 뜨, 눈 뜨지 않았을 때는 구걸하는 사람으로 소리 소리 지르면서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했겠지만은 이제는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나의 눈을 뜨고 다른 세상을 보게 하시고 다른 세계를 내게, 나에게 알게 하신 그 예수님을 이 사람의 마음속에 다시 되살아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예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는 이 말을 듣고 그대로 가서 순종했다. 오늘 우리는 수없는 말씀을 듣지만은 들으면서 끝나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맹인처럼 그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받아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자기가 경험한 사람으로 바꿔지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경험적인 것을 할 수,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입장, 이 입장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가서 씻고 눈을 떴다. 성경의 수없는 말씀 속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어요. 그 말씀을 받아서 사는 자들에게 그 말씀을 받아 살, 살고 난 다음에 얻어지는 건 기쁨이에요.
새로운 것을 얻은 즐거움이에요. 그것이 펼쳐지는 놀라운 일들, 이 얼마나 순수한 것이고 얼마나 깨끗한 마음입니까? 자기에게 나타난 일을 그대로 그대로 말하는 이 사람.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그 말씀을 순종하고 난 다음에 나타나는 그 사실을 그대로 말할 수 있는 이 간증적인 사람. 이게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에도 그런 말씀합니다. 구 장 일 절에 제자들이 이 사람의 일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부모 때문입니까? 라고 하는 말을 물었을 때 예수님 말, 말씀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 하는 일이 있다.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초기에 갈릴리 바다에 가서 베드로를, 베드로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는 밤새도록, 밤새도록 고기를 낚기 위해서 그물을 던지고 걷었는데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다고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누가복음 오 장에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베드로야, 저 깊은 데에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는 할 말이 많습니다. 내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습니다마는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그런데 아니, 지금 내가 던진, 여기저기 던졌는데 무슨 또 다시 그물을 던지란 말입니까? 이거는 베드로의 입장이지요. 그런데 그 누가복음 오 장, 오 장에 베드로가 하는 말입니다. 말씀하시니, 말씀하시니, 말씀하셨으니까 자기는 원치 않지만은 받아들이고 그물을 던졌어요. 던지고 난 다음에 그물을 땡겼는데 땡기고 보니까 묵직해요. 다시 건지니까 이거는 물고기가 작지 않아요. 그래서 동료들을 불러서 물고기를 잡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경험을 한 사건이 누가복음 오 장에 있지 않습니까? 보세요. 지난날에 자기 경험이 있었지만 다시 힘겨운 시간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베드로야, 너는 깊은 바다에 그물을 던지라 했던 그 말씀, 평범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평범한 말씀을 안 받아들이면 그만이지만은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놀라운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그리고 신비로운 것을 경험한 그런 입장이 기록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거죠. 자, 그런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자, 생각해 보세요. 뭘 잡았느냐, 뭘 못 잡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베드로가 그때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돌이키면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 예수님 말씀하실 때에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고 한 것입니다마는 나에게 엄청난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을 알게 되었다 하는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 하나님이 찾아서 부르시는 아브라함의 입장을 우리는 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의 본토 친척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명하는 그곳으로 가라 하실 때에 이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안 받아들일 수 있느냐는 자기 결정이에요. 자기 결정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결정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말씀이지만 알았습니다 하고 떠나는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앞에서 순종하는 모습이에요. 모습이에요. 자, 앞뒤 생각하지 않고 이치를 맞느냐 안 맞느냐 하는 생각을 접어두고, 자, 그것이 아니라 그저 순종하는 그 입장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받아들일 때에 주께서 나에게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의해서 나타나는 역사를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선택된 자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하시는 그 사람은 이미 선택받은 거 아닙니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은 수없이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오 장에 삼십팔 년 된 중풍 환자, 자, 누가 도와주지도 않는 그 사람에게, 누가 찾아주지도 않는 그 사람에게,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이지만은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낫고자 하느냐? 물으시고 낫고자 하는 마음을 그가 표현할 때에 예수님은 그에게 소망을 주었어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택한 사람에게 주어진 말씀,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놀라운 기쁨의 시간, 즐거움의 시간, 행복한 시간을 경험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사람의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장애입니다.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소경에게, 소경된 이 사람에게 아무 약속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저 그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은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사람들에게 주어질 그 형편의 처지 속에 주님의 말씀이 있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어요. 새로운 길을 경험할 수 있어요. 씻으라, 이 단순한 말을 듣고 가서 씻고 난 다음에 그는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런 일들을 오늘, 오늘 이 본문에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내가 아는 한 가지, 내가 알고 있는 한 가지, 그것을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루하루를 지내지만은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나는 복잡한 것 싫고 중요한 것은 내 인생에 단 한 가지 아는 것이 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한 그 증거가 나에게는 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놀랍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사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 전부는 아닙니다. 내가 아는 지식이 전부가 아닙니다. 무궁무진한 신비로운 세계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신비로운 세계, 그 세계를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신 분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신비로운 세계를 이 세상에, 인간 세상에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데 그 세계 속에 함께 받아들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받아들이고 살면 정말로 내가 아는 것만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모르는 신비로운 그 일들을 경험하고 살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놀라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역사를 경험하며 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삶이 있을 것입니다. 현대인은 너무 복잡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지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복잡한 것 사실 다 그만두고 단순하게 단 한 가지만 생각하고 산다는 것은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많은 것을 알려고 할 필요도 없고요. 많은 것에 대해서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죄와 사망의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입장이라면, 그러잖아요. 자, 성경에 어떤 문제로 막혔다고 하실 때에 그 막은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셨다. 그러잖아요. 뭔가가 묶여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입장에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 주님만 임재하시면 그들을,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늘 십자가만 생각하고 살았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살면서 삼 년 동안 병든 자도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고 이런 여러 여러 가지 자 기적과 이적을 나타냈지만은 그, 그 모든 일들을 하셨지만은 그 마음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버지께서 보내셨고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희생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일이다. 딱 한 가지, 그 한 가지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자, 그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단 한 가지를 생각하며 사는, 내가 아는 것 단 한 가지를 압니다. 내가 말할 수 있는 것 단 한 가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 당당한 사람. 자, 내가 아는 그 한 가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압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내가 압니다. 그걸로 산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믿음의 사람의 삶이요, 소망 있는 사람의 삶이요, 기쁨에 있는 사람의 삶이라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